안녕. 빰빰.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접니다. What's up, guys? I know. 방금 정말 조금 전에 무대를 끝내고 숙소에 왔습니다. 다들 무대 보셨나요? 전 오늘 일본에서 무대를 했습니다. 조금 전에 끝내고 왔어요. 그리고 제가 자랑할 게 있는데요. 고레데스. 쇼크빵 식빵입니다. 귀엽죠? 그 입욕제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입욕제 안에 뭐 들어있는 거 모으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도 목욕을 할 예정이에요. 근데 뭔가 굉장히 이렇게 무대를 끝나고 나서 잠깐 버니즈분들과 얘기를 할까 싶어서 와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일본어 멘트가 꽤 많았거든요. 그래서 다들 엄청 열심히 하고 준비했어요. You have a question? What is it?
I miss you too. 내일도 어마무시한 게 중요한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떨려요. 그래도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처음 오프닝 할 때는 없었는데 저희 무대 할 때 이렇게 핑키봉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보면서 ditto 하면서 발견했는데 너무 감동이어서 보면서 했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니에요. 1시간 뒤에 2024년 아니고 25시간 후에 2024년입니다, 여러분. 25시간. 저희는 다 같이 해돋이를 보고 싶은데 아직 장소를 못 정했어요. 그래서 그냥 뭔가 건물 옥상에서 봐도 다 같이 보면 분위기 있으니까 다양한 걸 계획 중입니다. 근데 이 식빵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 뭔가 새로운 느낌의 웨이브죠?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뭔가 되게 더 조금, as I feel like, 조금 더 mature한 웨이브였던 것 같아요. 특히 오늘. New wave, new wave. 아닌가? 그리고 원래 제가 이렇게 꼭 약간 한쪽을 꽂거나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약간 요런 느낌, 여기 살린 요런 느낌. You know? You know, you know? 하지만 평소의 민지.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평소의 민지. 그리고 오늘의 민지.
とんかつ食べてません、まだ。でもとんかつサンドがあります。それでそれ食べるつもりです。いいな。 아, 이번에도 저는 방을 혼자 씁니다. 왜냐? 뉴진스는 사다리 타기로 방을 정하기 때문이죠. 가장 공평한 방법으로 사다리를 타는데 그렇게 되었습니다. 오늘 색다르게 정말 예쁜 것 같아. 고마워요. 지금은 방이 많이 덥지는 않은데 이게 그거 있어요. 잠 들기 전에는 온도가 조금 추워야 잠이 잘 든대요. 깊게 들고 약간 빨리 온다는데 사람이 더우면 약간 이렇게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저는. 오늘 얼른 잘 거예요.